안녕하십니까. 나만사면물린다TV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 장기 투자자 나만사면 물린답니다. 현재 시간 5시 08분. 오늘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잘 뗐습니다. 잘 땄어. 오늘 4대 지수는 큰 폭으로 급락이 났는데요. 다우존스 1.92 급락이 났고요. 나스닥은 2.5 급락을 했습니다. S&P 500은 2.142 급락을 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무려 3.72 급락이 났습니다. 아따마 미쳐버리겠네. 미쳐버리겠어. 눈물밖에 안 나옵니다, 여러분. 자, 어저께 불시장에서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고 그래도 자고 일어나면 급등을 하겠지, 급등을 하겠지, 자고 일어나면 급등을 해놓겠지 하는 마음으로 자고 일어났는데요. 역시나 다를까 일어나자마자 급락이 나와 있네요. <laughs> BNQ 마이너스 7% 급락, BULZ 마이너스 10% 급락, 시부라 진짜. <laughs> 아, 돌겠다. 아, 여보, 일나봐라, 일나봐라. 이럴 때가 아니다. 물 좀 줘봐라, 물 좀 줘봐라. CW 2% 정도 이상선했고요. FAS 마이너스 6%, FNGU 마이너스 8.33 또다시 급락이 났습니다. 아, 씨부랄 이거 빅테크 맞나? FNGU, OTU 마이너스 6%, SOS는 무려 마이너스 11%. 아따마 돌아비겠다. SOS. 이 씨부랄 진짜 SOS 진짜 미친 거 아니냐? 아, TQQ도 7% 급락이 났다. 현재 이 두려움 상태에서 제 계좌를 확인하겠습니다. 매입 금액은 5,730만원. 자, 평가손익 마이너스 3,350만원. 평가수익률 마이너스 62%. 자, 다시 한 번 더 마이너스 65%를 향해 달려가고 있다. 자, 평가금은 2,200만원입니다. 씨부라 진짜. 자, BNQ 마이너스 40% 돌겠다, 돌겠어. 자, BULZ 마이너스 73%. <laughs> 이 종목은 고막 직각으로 하나밖에 안 합니다. 고점 대비 85%.
아, 따마 잣됐다 잣됐어 진짜. 자, CWB 마이너스 31% 귀엽다 귀여워 고맙네. 고점 대비 95% 고마워. FS 마이너스 33% 귀엽다. 아, 귀여워. 아따마. FNGU 마이너스 65%. 아, 빅테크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 마이너스 1300만원. 아, 80% 빠졌고요. 아, 답이 없습니다. 그만 그냥 답이 없습니다. 이렇게 쭉쭉쭉 내려갑니다. 이 고마 이게 좀 올라가다가 고마 첩 다 빼입니다. 매일매일 매수를 하고 있죠. 2만원, 3만원, 4만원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매수하고요. 어저께도 매수했습니다. 자, 어저께는 한 주 매수했습니다. 매일매일 두 주, 세 주 매수하는데요. 아, 어저께 분위기가 너무 작같아가지고 한 줄 매수해놨습니다. 그래도 매일매일 매수합니다. 아, 미친놈아, 이 매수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매수하는 게 맞나? 자, SOS 마이너스 63%, TQQ 마이너스 47%. 아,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렇게 폭락을 맞았는데 반도체 지투자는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 아무 의미가 없다 여러분. 자, 여러분, 자, 모두들 살아있습니까? 모두들 살아있습니까? 우리는 존버를 하고 있는데 아닌 것 같은데 여러분. 자, 한강 모임 다시 시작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 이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 존버 아닌 것 같습니다. 존버하고 계신 분들 한강에 오십시오. 제가 먼저 가 있겠습니다. 아따, 이 상남자가 돼가지고 큰 꿈을 안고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 손을 댔는데 아내 몰래 큰 부자가 되기 위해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주식에 손을 댔는데 지금은 제 현실과 반대를 가고 있습니다. 돈을 따가지고 아내에게 좋은 백, 샤넬백도 사주고 싶고 당장 일을 때려치워가지고 가족들과 여행도 가고 싶고 딸 아이에게 좋은 선물도 해주고 싶은데 유치원 가면 좋은 차 벤츠 같은 거 타고 다니면서 가오도 실어주고 싶은데 지금 현실은 상그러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기 버틴다 버틴다 존버 가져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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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버하자. 여기 사람을 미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 미국 주식 우상향하는 거 맞습니까? 맞습니까 여러분? 자, 장기 투자자 하나만 사면 물린다 TV. 그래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내 계좌가 마이너스 61%, 70% 되어도 매일매일 매수하겠습니다. 씨부랄 진짜. 자, 여러분 믿기지 않겠지만 지금은 방해 세일이다.
쭈쭈을 해야 한다. 비가 오고 고피가 칠갑을 해도 우리는 존부를 해야 한다. 아따마. 자, 오늘 뉴스를 보시면 금리 인상의 우려에 하락 마감하고 있습니다. 이 씨부를 진짜 FOMC 회의에서 이 파월 의장께서 시부를 난 다음부터 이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이 미국 연준위원들의 강력한 메시지 때문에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금리 인상 0.75를 해야 한다. 이 씨부랄들이 세인트루이스 연총재 씨부랄 진짜 미니애폴리스 연총재 아따마 타이거우즈처럼 생겨가지고 진짜 멀쩡히 생겨가지고 와그라노. 캔자스시티 연총재 우리 동네 아줌매처럼 생겨가지고 와이랍니까 진짜. 학교 과학 선생님처럼 생긴 샌프란시스코 연총재, 이분들의 강력한 금리 인상을 얘기하고 나서부터 완전히 이 주식이 꼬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아따 모두 잡아가지고 진짜 강냉이 다 털고 싶습니다. 너희들은 악마다. 너희들은 악마다. 사람이 아니다. 너희들은 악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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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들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들겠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레버리지 곱하기 10배짜리 왜 투자를 했습니까? 큰 부자가 되기 위해서 투자를 했다. 이런 고통은 견뎌야 한다. 현재 저를 불쌍하게 생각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늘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